아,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. 아! 아싸! 오예. 잠깐만. 전문가 되면 갑옷도 파나? 오! 오예. 오예. 갖다 버려. 오. 가... 안 돼! 아야. 아야. 아, 왜? 어우, 비싸졌네. 맞다, 엔더 진주. 아싸. 아니, 열두 개. 응. 아, 아, 나. 열두 개. 좋아. 너 이제 필요 없어. 갖다 버려. 너 여자 주인공. 그게 상상이 없어. 와.
에휴, 무한반복했더니 진짜 지루하다 지루해. 예. 보 쓰리다. 안 돼. <laughs> 전문가. 진화해. 달인. 오예. 오예. 드디어 갈 수 있다. 노가다를 그렇게 했는데, 씨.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곡괭이도 만들까? 남은 걸로 곡괭이나 만들자. 아니, 독, 종을 왜 이렇게 좋아해? 진화. 진화. 이런 지. <laughs> 기능공? 야, 때려쳐. 씨. <laughs> 기, 야, 괭이, 이거, 괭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괭이 이거, 괭이 이거 갖다 뭐하라고, 이씨. 괭이, 이씨. 괭이 어디다 쓰라고. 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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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다음화에 계속? 이거 어디다 쓸 거, 이거, 이씨. 설마 이거 하나 깨지겠어? <laughs> 가다가 깨지면 안 되니까 하나만 더 구할까? 두 개 더 구하자. <laughs> 설마 깨지겠어 하는데. 사람 이름 모르니까. 됐어. 야, 진화해봐. 야, 진화해봐. 섬세할 수, 안 해, 안 해. 아이씨. 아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휴, 오늘 뭐 하, 뭐 했지? 나 실복사기 계속 무한반복한 것밖에 기억이 안 나. 아, 나. 아, 오늘 여기까지 해야. <laughs> 여러분들, 다음에는 엔더 드래곤 찾겠습니다. 안녕. 어, 너무 지루했다.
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.